안녕하십니까. 오토타임즈 안효문 기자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이차얼마라는 코너를 통해서 제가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예, 중고차 이차얼마 이 코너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과 이 중고차 가격에 관련된 이모저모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를 포함한 일반 소비자분들이 중고차에 관련해서 궁금하실 게 이런 것 같아요. 과연 이 중고차 가격이 어떻게 책정이 되나, 비슷한 조건인데 왜 가격들이 이렇게 다 다를까, 이거 믿고 살 수 있나, 이런 고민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믿을 수 있는 전문가분을 모셔놓고 이 실제 중고차 가격이 어떻게 책정이 되는지, 과연 이런 상태의 조건에 있는 차들이 어느 정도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 가격대에 이제 거래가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샅샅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속 시원하게 중고차 가격 어떻게 책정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문가분을 모시고 이제 차를 좀 살펴볼 텐데요. 일단 차 살펴보기에 앞서서 일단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k카 평가사 박상열 실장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네. 제가 살펴보는 것보다 이렇게 전문가분 모시고 이렇게 차 샅샅이 살펴보는 게 더 아무래도 신뢰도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우리 실장님 어렵게 모셨고요. 일단 평소에 주로 하시는 업무는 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계신가요?
네, 저는 차량을 이제 매입하는 부분에 있습니다.
네, 매입을 하신다고 한다면은 이 차 상태나 이런 것도 상당히 또 지식도 많으셔야겠고 좀 꼼꼼하게 좀 보셔야 되는, 어떻게 보면은 이 차 가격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그런 전문가분이다, 뭐 이렇게 제가 한번 정리를 <laughs> 해보시면 돼요.
네. 예, 과찬입니다. 예.
그러면 오늘 소개할 차 어떤 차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2015년 등록의 16년형인 더 뉴 모닝 스포츠 런 하이 모델이고요. 2만 킬로의 신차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5년 등록, 2016년형 차면은 중고차 시장에서 상당히 신차급에 속하는 차일 테고요. 또 이 스포츠 런 하이 trim이라고 하면은 저는 사실 좀 생소하거든요. 상당히 좀 고급 트림인 것 같은데 좀 어떻습니까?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는 요즘에 많이 나오는 모델들 중에 하나고요.
네.
경차 자체가 인기 차종이기 때문에 많은 선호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보면 경차가 사실 구매층이 다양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 경차에서 상태가 좀 좋은 신차급의 어떤 중고차를 주로 어떤 소비층에서 많이 찾는 것으로 저희가 보면 될까요?
사회 초년생이라던가 20대에서 50대까지 폭넓은 연령층에서 많은 선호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찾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겨울철이 되면 아무래도 연식 변경을 좀 앞두고 있기도 하고 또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여러 가지 좀 부정적인 이슈도 있다 보니까 거래가 조금은 어렵다는 말씀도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차는 그래도 꾸준히 나가는 인기가 나가는 차다.
네. 인기가
뭐 이렇게 한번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전반적인 차 상황을 좀 살펴보고요. 이제 이 차가 좀 어떤 상태인지를 좀 살펴본 뒤에 이것을 가지고서 과연 이 차가 얼마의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차의 상태를 좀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일반인의 눈으로 봤을 때도 차 상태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좀 어떻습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외관이나 이런 부분도 뭐 손색 곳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물론 이 모델 자체가 스포츠의 모델이기 때문에 분위기 자체가 좀 스포츠의 느낌이 나는 모델입니다. 예.
네, 말씀하신 대로 평소에 일반적인 모닝과는 조금 차별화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를테면은 이런 범퍼 같은 부분도 그리고 스포츠 트림에 좀 맞게 색깔이 좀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고요. 어떤 추가적인 옵션 부분들이 또 가격에 또 상당히 좀 좋은 영향을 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되는데 아마도 저희 같이 일반인들이 놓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도장면이라든지 어떤 차의 상태를 봤을 때 이제 실장님께서는 어떤 부분을 좀 주의해서 보시는지 팁 하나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먼저 요런 앞범퍼 같은 경우는 밑에 하단의 부분들은 잘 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부분들은 이제 뭐 까지지 않았나, 기스가 나지 않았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휠하우스 쪽 요 부분들, 요 찍히는 부분들, 그리고 문 끝에 보시면은 우리 주차하고 나서 이렇게 열고 닫고 할 때 여기가 많이 이제 좀 손상이 되는 부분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차 보면은 상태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하단 범퍼도 뭐 크게 손상 없고 지금 문에 살짝 좀 dent 해야 될 부분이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뭐 이 정도면은 실제로 평가할 때도 상당히 좀 좋은 상태인 걸로 저는 보여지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뭐, 그러니까 저희가 보는 부분도 우리 소비자들이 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느낌을 봤을 때 차량 외관 같은 경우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 외관에 기스가 나거나 찌그러지거나 하는 부분들은 이제 저희가 수리를 하겠지만은 만약 그런 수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판매하는 부분도 좀 감가의 요소가 있겠죠.
네.
네.
그런데 이 정도면은 지금 뭐 그렇게 가격에 악영향을 끼친다거나 뭐 별도의 뭐 추가적인 대규모 수리를 필요로 하는 그런 부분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차 상태 상급이다라고 봐도 크게.
네. 네, 네. 물론입니다.
네.
예.
그리고 제가 좀 특이한 게 있는데요. 이 뒤에 와 보니까 디퓨저가 두 개예요. 근데 경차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디퓨저가 두 개 있는 차들이 흔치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좀 낯설거든요. 어떻습니까?
예, 찾고자 하는 소비자들이 이제 다양한 폭이 있기 때문에 젊은 층을 겨냥해서 이제 디퓨저 스포츠 모델에서만 한정으로 나오는 모델이고요. 젊은 층들이 스포츠한 느낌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오는 모델입니다.
네. 그러니까 상위 트림에 이렇게 리어에 이제 듀얼 디퓨저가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가격 책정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요인을 줄 수 있는 그런 옵션인 걸로 저는 생각이 되는데.
네, 맞습니다.
네.
그 외관은 지금 전체적으로 좀 살펴보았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이 차가 상위 트림에 이제 여러 가지 옵션들이 적용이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차 상태 상당히 상급으로 좀 확인이 됐고, 내가 어떤 중고차를 봤을 때 이 정도면 상급이다 이런 걸 좀 비교해서 보실 수 있는 정도의 샘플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차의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이 차가 제가 보기에는 지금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 또 이게 상위 트림이다 보니까 선택 품목이 상당히 좋을 것이라는 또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장님께서 지금 이 차의 상태와 또 옵션에 또 이런 게 들어가 있다는 걸 설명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경차지만은 중형차나 대형차에 많이 들어가는 이 옵션 자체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을 때 이 스타트 버튼으로 간단하게 이제 시동을 걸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겨울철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핸들의 열선과 그리고 의자에 이렇게 따뜻하게 데펴줄 수 있는 히팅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네. 또 겨울철이면 또 이런 히팅 시트라든지 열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도 또 많이 찾게 되는 그런 옵션이죠.
네. 네.
지금 보면은 또 이런 스티어링이라든지 이런 가죽 시트인데 이런 상태들은 좀 어떤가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대시보드나 아니면 핸들의 상태, 그리고 가죽 시트의 상태로 봤을 때는 흠집 하나 없이 이렇게 잘 보관되어 있고요. 관리가 잘 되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경차라고 해서 이제 흔히들 말씀하시는 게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어백이 무려 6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전면에 2개, 그 다음에 사이드에 2개, 그 다음에 측면에 또 2개가 이렇게 해서 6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안전성으로도 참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십니다.
네. 그 소비자분들이 그 에어백이 몇 개다 이런 것도 좀 많이 문의를 하시는 편인가요?
아, 물론입니다. 예. 요즘 많이 이제 사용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제 고속도로 통행할 때 우리 하이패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접이 백미러 이렇게 누르면은, 버튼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접히는 전동접이가 이 차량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제 차의 이모저모도 살펴보고 이제 이런 부분이 장점이다, 또 이런 부분이 가격에 영향을 준다라는 부분을 좀 살펴봤는데, 아무래도 실제로 매입하시고 차 가격 책정하실 때는 이것보단 더 상세하게 조사를 하시겠죠?
네, 맞습니다. 차량을 매입하고 판매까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차량을 많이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야 저희가 나중에서 소비자들이 컴플레인이나 리스크가 없는 부분으로 판매까지 잘 이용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 내부적으로 이제 정말 체계적으로 잡혀 있는 그런 검사 절차에 따라서 더 점검 다 하고 계시고요. 저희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일부분, 그리고 이제 실제로 소비자분들이 중고차 구매하실 때 이런 점 주의하면 좋겠다라는 좀 팁 정도 주시는 정도로 좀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이 다가왔는데 이 차 얼마입니까?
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짧은 부분이 상당한 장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한 800에서 800 초중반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차인데 중고차인데 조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비싼 것 같은데 아닌가요?
일단 경차 자체가 중형차에 비해서 수요가 많고요. 신차 대비 단가가 낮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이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아무래도 중고차 시장에서 경차가 또 인기가 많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또 상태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비교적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됐다는 점을 좀 지적해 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도 경차는 또 거래 회전도 빠르고 또 수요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등급의 차에 비해서는 어떤 감가율이 적다라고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네네. 네, 정확히 <laughs> 알고 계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가격대 이제 우리 k카 사이트라든지 살펴보시면은 이게 다 대략적인 시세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또 다른 차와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